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쉬자양 구단의 인터넷 속기 대결인데요. 내용을 조금 미리 말씀드리자면 요 근래 봤던 바둑 중에 가장 통쾌한 한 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계 18위 초일류 기사라고 말할 수 있는 쉬자양을 상대로 정말 멋진 내용을 보여줍니다. 바로 바둑 보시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쉬자양 구단입니다. 쉬자양 선수 엄청난 강자죠. 응씨배에서 박정환 구단한테도 승리를 거둘 정도로 물오른 강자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오늘 바둑 과연 쉬자양 선수가 초일류 기사가 맞는지까지 의심이 될 정도로 신진서 구단이 압도합니다. 일단 초반에는 평범하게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이곳 한 칸을 걸쳐가는데 쉬자양 선수 가장 무난한 붙임수를 뒀어요. 중앙 쪽으로 어딘가 행마를 하게 된다면 그때 이제 여기를 지켜둬서 모든 곳을 지키면서 평범하게 두겠다는 거죠. 이게 바로 쉬자양의 기풍입니다. 정말 천천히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쪼여가면서 상대방을 압박하는 기풍이에요. 그런데 신진서 구단 그 압박하는 기풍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이곳을 바로 들어가면서 전투로 가요. 쉬자양의 계산에는 없던 전개였을 겁니다. 여기 한 칸 뛰니까 같이 뛰고요. 이 두 칸을 둬서 얼핏 보면 흑돌이 더 약해 보이고 백은 언제든지 이곳을 붙여서 넘을 수 있기 때문에 흑이 더 급박한 전투처럼 보이지만 이 다음 수 하나가 등장하면서 신진서 구단 쪽으로 흐름이 딱 넘어갑니다. 예측하기 정말 어려운 수인데요. 바로 이 수입니다. 이 마늘모가 정말 좋은 수였어요. 만약에 우측에 이 두 점을 움직인다고 이곳을 잇는 거는 너무 무겁죠. 그래서 요건 별로 좋지 않고, 그렇다고 이쪽으로 호구치는 수는 젖혀서 바로 백이 넘어가 버리면 너무 싱겁습니다. 이렇게 넘어가면 너무 싱겁고, 그렇다고 패를 하기에는 패감이 마땅치 않기 때문에 역시 백이 유리한 진행이에요. 이곳으로 호구치는 수도 생각할 수 있지만 백이 안 받아버리면 지금은 백이 이렇게 한 칸으로 좌측에 다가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씌워도 그냥 바로 끊어갑니다. 끊어갔을 때 확실히 백이 유리한 싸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이 행마가 아주 좋았어요. 여기 두니까 쉬자양 선수가 굉장히 당황했을 겁니다. 여기서의 정수는 이곳을 끊어야 되는데 흑의 모양이 너무 좋죠.
이렇게 되면 물론 백집도 어느 정도는 챙길 수 있지만 우상 쪽에 머리가 나와 있고요. 백두점이 약해졌기 때문에 일감으로는 흑이 굉장히 유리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끊지 못하고 실전에 이곳 연결을 방해했는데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뻗으니까 여기를 또 막기에는 지금 대학수를 둔 거죠. 그냥 이렇게 연결을 방해해도 되는데 여기서 이 자리를 둔 겁니다. 정말 안 좋은 교환을 한 거여서 여기서는 끊지 못하고 한 칸을 띄어요. 그러니까 이곳을 날일자로 나갑니다. 이렇게 되니까 여기 이 선에 마늘모로 둔 게 굉장히 좋은 자리란 걸 이제 직감하실 수가 있죠. 언제든지 흑은 넘어가는 맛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맘 놓고 싸울 수가 있습니다. 쉬자양 선수가 이곳에 세력을 만들어서 공격을 하려고 하지만 지금 신진서 구단은 여유가 있어요. 여기까지 손을 빼죠. 어차피 여기 막으면 뛰어서 살면 되고 이 자리 막으면 넘어가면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초강수고요. 좋은 흐름에서까지 이렇게 강수를 터뜨리면서 쉬자양을 몰아붙입니다. 그러니까 쉬자양 선수 침착하게 막아가요. 이 수는 좋은 수입니다. 굉장히 느린 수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안 받을 수가 없죠. 실전에는 한 칸을 띄고 이렇게 서로 실리를 차지하는 진행이 되는데 만약에 하변 쪽 돌을 이제 안 받는다면 굉장히 시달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장면에서 여길 뛰지 않고 이곳을 지켰다고 보면요. 이렇게 진행됐다고 봤을 때 백은 언제든지 여기를 끼워 있고 끊는 수가 생긴다는 거죠. 백이 좌측을 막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끊는 수를 바로 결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흑도 한 칸 띄어서 어느 정도 보강을 해두고요. 쉬자양 선수는 여기를 끊어 먹었습니다. 이 수도 지금 버티는 한 수죠. 만약에 그냥 싸움이 됐다가 흑한테 선수를 뺏기는 날에는 이런 자리 당했을 때 대책이 없어요. 백이 받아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받아야 되는데 이 자체로 일단 실리로 굉장히 많이 당했고요. 나중에 이렇게 호구 자리 정도의 돌이 온다면 또 추궁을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궁을 가서 찝으면 여기를 이으면 자체로 못 살아있는 모양이라 이 한 점까지 내어줄 수도 있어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당하는 수가 남았기 때문에 백도 그럴 바에는 여기까지 다 잡고 버티자는 겁니다. 쉬자양 선수도 초반에 지금 흐름이 확실히 넘어갈 것 같으니까 아예 버텨버렸어요. 그런데 신진서 구단이 여기서 또 한 번 한수 더 뜹니다. 여기서 쉬자양의 생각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뛴다면 그래도 우측에 집을 어느 정도 벌어놨기 때문에 요 정도면 괜찮다라고 본 거죠. 우측에 벌어놓은 실리가 그래도 꽤 됩니다. 그런데 여기를 붙여요. 지금 이쪽을 붙인 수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나요? 백이 막으면 붙여가겠다는 거고요. 이렇게 활용을 하겠다는 의미죠. 이 수를 왜 뒀을까요? 바로 여기 공격을 가기 위해 둔 겁니다. 만약에 그냥 이 수 없이 공격을 갔다면 여기 끊는 수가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이쪽을 끊는 약점을 계속해서 신경 써야 되는데, 그렇다고 공격 못 가고 한 칸 뛰면 아까 말했던 쉬자양 선수의 의도고요. 하지만 여기를 만약에 백이 받아주면 이제 이야기가 다르죠. 끼워도 단수치고 이으면 여기 끊어도 씌워버려서 아무것도 아니죠. 흑이 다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끼우는 맛을 없애고자 붙였고요. 오히려 공격을 지금 엿보고 있어요. 아까 모양 기억하시나요? 백이 모양을 펼친 상태에서 흑이 침투한 거거든요. 그런데 신진서 구단은 아예 공격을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쉬자양 선수 여기를 뛰어서 받아주기에는 지금 이 교환 자체로 흑이 실리로 이득을 받죠. 백은 공배를 두고 흑은 좌쪽을 깼습니다. 그렇다고 여길 받아주기에는 아까처럼 공격을 당하고 어떻게 받아도 손해기 때문에 아예 손을 빼면서 큰 자리 이 한 점을 잡아두는데 신진서 구단 공격 시작하죠. 쉬자양 선수가 손을 두 번이나 뺐기 때문에 이돌 공격 완벽하게 해내야 됩니다. 쉬자양 선수 날을 짜뒀고요. 여기서 초강수, 정말 강수죠. 웬만하면 붙여서 공격 안 하는데 지금은 우측도 두텁고 어느 정도의 이 공격하는 태세를 갖췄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여기 젖히면 여기까지 붙여버려서 다 끊으면 이거 어떻게 할 거냐 그 이야기죠. 쉬자양이 여기서 또 한 번 당황합니다. 실전에는 이 안쪽에서 사는 선택을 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거의 바둑이 끝났어요. 지금 흑이 이곳을 침투해서 오히려 봉쇄까지 했죠. 쉬자양 선수는 살기에는 성공했으나 딱 그 정도가 끝입니다. 쉬자양의 정수를 말씀드리면 여기서 이곳을 끼우라고 해요. 근데 이 수는 생각을 만약에 할 수 있다면 여기가 바로 수읽기가 될 수가 있겠지만 이 한 수를 떠올리기 자체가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상대한테 공격당하는 그런 장면인데 여기서 15초 안에 반격을 생각하기 쉽지 않겠죠. 쉬자양의 수가 이해는 되지만 쫄딱 망한 게 바로 느껴지고요. 이렇게 되니까 신진서 구단이 더욱더 유리해지는데 신진서 구단 여기서 물러서질 않습니다. 이 바둑 계속해서 신진서 구단이 유리했거든요. 근데 물러서지 않고 계속해서 이득을 봅니다. 어떤 장면이냐면 여길 붙였어요. 그러니까 늘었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활용을 하고 이곳 막고요. 그 다음에 좌측을 깨러 갑니다. 여기서 조금 물러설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뻗어서 지금 바둑이 확실히 좋습니다. 거의 10집 가까이 좋아요. 반면 15집 정도 좋은데 이 정도는 그냥 당해주고도 충분히 유리하고요. 무난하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버티는 거죠. 이 수는 이렇게 된 것보다는 이렇게 되는 게 집으로 이득이란 이야기입니다. 한두 집까지 지금 완벽하게 지켜내겠다는 이야기고요. 쉬자양도 일단 타개를 시작하는데 지금 여기까지 막아서 버텼거든요. 사실 이 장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눌러놓고 집 차지하더라도 충분히 많이 이겼어요. 그런데 여기를 끼워가요. 지금 이쪽 끼워가서 여기도 괴롭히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끊고 막았는데 여기까지 쭉쭉 밀어서, 사실 쉬자양은 지금 바둑 불리하기 때문에 이거 나가서 버텼어야 됩니다. 끊고 이으면 이거 막으면 배붙임 당해서 다 잡히지만 여기를 두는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둬서 원래 평소에는 이게 백이 굉장히 불리한 패입니다. 해소를 하기 위해 세 수나 필요하기 때문에 백이 불리한 패지만 이 패라도 하고 버텼어야 돼요. 그런데 신진서 구단의 기세에 눌려서 그냥 뒤쪽으로 받아줍니다. 이러니까 실리로 또 이득받죠. 오히려 유리한 신진서 구단이 우상 쪽에서 강수를 펼쳐서 이득을 받고요. 지금 좌변에서 또 강수입니다. 아니 이 바둑 신진서 구단 뭐 쉬자양한테 억하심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계속해서 쉬자양을 몰아붙입니다. 여기까지 나갔는데 이 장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흑이 이곳 뻗고요. 한 칸 찔 때 뭐 인공지능은 이런 거 붙이고 막 끊으라고 하는데 끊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두고 연결을 시켜줍니다. 연결됐죠? 이렇게만 계산이 되더라도 이미 흑이 8집 이겼어요. 반면 15집 이겼다는 거죠. 반면 10집이어도 거의 사망 선고를 내리는 프로 바둑에서 15집이면 뭐 끝났다고 봐야겠죠. 근데 신진서 구단은 여기까지 막아갑니다. 진짜 쉬자양한테 뭔가 쌓인 게 있는 것 같아요. 끝까지 공격하고요. 결론적으로 이 공격은 이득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백한테 급소를 당하니까 백이 연결도 됐고 그리고 이쪽 연결하면서 몇 집 붙었죠. 이렇게 돼서 오히려 차이는 조금 줄었습니다. 6집 정도까지 줄었으나 이제는 둘 곳이 다 사라졌습니다. 쉬자양이 따라갈 곳은 없고요.
결국 이 바둑 신진서 구단이 그냥 끝내기로 무난하게 둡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변수가 일어날 공간이 없어요. 여기 조금 말씀드리면 이쪽 여기 나가고 싶은데요. 단수치고 끊어가면 이거 대책이 없죠. 백이 다른 데 뒀다가는 끊어서 탈출이 불가능하고 여기를 잇자니 이쪽을 하나 밀어두고 흑은 언제든지 넘어갑니다. 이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생사에는 관련이 없어요. 결국 신진서 구단이 이 바둑 가져가기 일보 직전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끝내기가 계속 진행되지만 저도 여기서는 해설할 게 없습니다. 정수구 뭐고 지금 차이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쉬자양 선수의 바둑을 보는 게 안타까울 뿐이에요. 지금 쉬자양 선수가 이 바둑을 두면서 단 한 번도 유리한 적이 없었고요. 마지막에 끝날 때는 오히려 결정타까지 당했어요. 지금 이건 뭐냐면 여기서 이제 흑이 나가는 수가 가능합니다. 이으면 이 자리가 선수기 때문에 맛보기로 딱 걸렸다는 거예요. 뭐 곤란하죠. 마지막까지 신진서 구단의 강수에 걸려서 다 잡히고 돌을 거두는 비참한 상황입니다. 신진서 구단이 초반에 전투를 걸어가면서 이득을 받고 이득을 본 상태에서 안전하게 마무리할 수도 있었으나 5번 연속 강수를 터뜨리면서 쉬자양을 그냥 그로기까지 몰아갑니다. 사실 신진서 구단이 뭐 이런 스타일까지는 아니에요. 유리하면 잘 마무리하는 스타일이고 이창호 구단과 비슷한 마무리를 할 때도 많습니다. 아무래도 신진서 구단이 가장 존경하는 기사가 이창호 구단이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 스타일, 끝내기 스타일을 굉장히 많이 습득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바둑은 달랐죠. 진짜 쉬자양한테 억하심정이 있는 건지 아니면 이때 바둑을 둘 때 기분이 뭐 나빴을 수도 있고요. 추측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오늘 바둑 정말 너무하다시피 잘 뒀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바둑이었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